3, 2, 1.
네, 금연 41일차 들어가겠습니다. 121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읽어보죠.
자, reintroducing 음식을 다시 내가 이렇게 좀 꺼내 내놓을 때 한번 try 시도해 보세요. 다양한 또는 다른 preparation 준비를 시도해 보고요. 또한 요리 방법도 한번 다른 요리 방법을 준비해 보래요. 이유는 뭐죠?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A를 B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 음식을 좀 더 appealing하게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쵸? 자, 그 다음 동명사 ing 주어가 나왔습니다. 크게 보면 이만큼 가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둘러싸는 것은 그 거부된 음식을 맛으로, 어떤 맛이냐면 이런 맛이에요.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그 맛으로 음식으로 거부된 음식을 둘러싸는 것은, 그러니까 아이가 어떤 A라는 음식을 안 먹었어요. 그러면은 아이가 좋아하는 B라는 음식을 같이 말 그대로 퓨전화 시켜서 뭐 하는 거죠? 둘러싸는 거죠. 치즈나 베이컨 같은. 이것은 매우 어떨 것이다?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favorite, 아주 매력적인, 그쵸? 선호되는 트릭이었습니다. 우리 집에서는요. 내가 자랄 때 이 말이겠죠. 자, 만약 내가 melt cheese on it, 그 음식 위에 치즈를 녹였었더라면 너는 아마도 신발 가죽이라도 다 먹었을걸? 이라고 우리 아버지께서 항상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언제? 내가 그에게 물어볼 때 이거죠. 왜 너는 생각하냐? 우리가 모두 야채를 먹었다고 이렇게 물어볼 때. 자, 나는 I have spoken to 누구에게 말을 했어요? 다른 부모들에게도 말을 했어요. 뭐라고? 이렇게 말하는 부모들에게 말을 했어요. 자, 어떤 부모냐면은 swear라는 단어가 맹세하다, 단언하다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garlic이나 salt나 pepper라는 것이 아주 뭐다? 조합이다. 어떤 조합이냐면은 이런 조합이래요. 됐나요? 자, 어떤 조합이에요? 충분히, 자, get, 뭐 하는 거죠? get, 오형식이죠. A가 B 하도록 시키는, 아이들이 거의 모든 것을 먹도록 하게 get, 만드는, 시키는 매력적인 그러한 조합이다. 그러니까 음식에 garlic, salt, pepper 넣으면은, 그쵸? 아이들 다 먹을 수 있어 라고 swear, 단언하는 부모들에게 내가 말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뭐라 그래요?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부모가 많은 야채와 과일을 먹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칼로리는 심각하게, 진지하게 또한 고려되어야 하겠지요. 자, 3번 이상하죠, 지금요. 지금 뭔가를 먹는 주체는 누구예요? 아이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의미상의 주어로 부모가라는 것은 말이 안 되고요. 두 번째, 칼로리라는 개념이 갑자기 처음 나왔거든요. 그럼 만약에 3번이 이 흐름과 맞다면 그 다음 문장에서 칼로리가 이어져야 되는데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중요한 것은 be to 뭐뭐 하는 것이다. 아이들이 be accustomed to 익숙해지는 것이다. 다양한 조합, assortment, 조합을 먹는 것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과일과 야채. 다시 아이들로 돌아왔죠. 지금 아이들의 입맛, 아이들의 식단에 관한 얘기인데 3번에서 부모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3번을 틀렸다라고 잡아내시기 바랍니다.
자, 122번입니다. 첫 번째 function이라는 단어 나왔죠. 얘는요, 기능, 기능하다, 명사, 동사 다 쓰이는 단어거든요. 따라서 뇌 기능이란 말로 명사로 쓰였다 라는 것을 이 구조상으로 이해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동사 자리 쓰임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앞에가 주어란 얘기죠. 자, study 연구죠. 뇌파 연구들이니까 복수주어의 복수동사. 따라서 원형 2번 맞죠. 자, 3번에 that이 나왔죠. 등위 접속사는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결정해야 돼요. 여기서 and는 아마도 that절과 that절을 병렬하는 구조로 파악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 4번, 4번이 정답인데요. 지금 뭐가 문제냐, 뭐가 이상하냐라고 한다면은 지금 뇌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뭐, 좌뇌, 우뇌, 뇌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뇌가 좌뇌, 우뇌로 나눈다는 것은 두 개로 나누는 거죠. 어떤 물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랬을 때 첫 번째 거를 얘기할 때는 당연히 one을 쓰겠죠. 그런데 그 두 번째 것을 얘기할 때는요, the other를 씁니다. 이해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납득이 되죠? 첫 번째, 두 번째. 또 두 개가 있을 때 두 번째 거는 the other로 쓰고요. 만약에 여러 개가 있는데 두 번째는 another로 쓰는 거예요. 좌뇌, 우뇌 두 개로 제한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고치는 것이 합리적이 되겠네요. 자, 123번 역시 공통이거든요. 말라리아에 걸렸다에 걸렸다. 자, 걸렸다. 병에 걸리다라는 단어가 있어야겠네요. 동사, 그쵸? 두 번째, 계약하다. 역시 계약하다. 그러니까 병에 걸리다에 걸리다와 계약하다. 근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기본적으로 contract, 계약하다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병에 걸리다의 의미도 있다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커넥트 연결하다, combine 조합하다, 4번 construct 뭔가 조립하다, 세우다라는 단어도, 그쵸? 앞부분이 비슷한 그 뭐죠? 앞에 비슷한 모양으로 시작됐지만은요, 의미가 각각이 다르고 병 따위에 걸리다에는 이 계약하다, contract이라는 단어가 또 병에 걸리다라는 의미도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